순찰차를 들이받고 도주하던 40대 운전자가 경찰과 추격전 끝에 붙잡혔습니다. 경찰은 실탄 11발과 테이저건을 쏜 뒤에야 남성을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. UBC 신혜지 기자입니다.
순찰차 3대에 에워싸여 있는 흰색 승용차가 앞뒤로 움직이며 탈출하려 했습니다. 경찰이 총을 쏘며 저지에 나섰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앞을 가로막은 순찰차를 밀어버립니다. 경찰이 유리창을 깨고 실탄 11발과 테이저건을 쏜 뒤에야 붙잡힌 운전자는 조직폭력배 30대 김모 씨. 음주운전 의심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검찰청 주차장에서 김 씨의 차량을 발견, 울산시청까지 40분간 추격전을 벌였습니다.
타살려고 갑자기 여기 서 있었는데 이상하더라고 느낌이. 내리라 하니까 내리고 갑자기 팍 여기서 한두 바퀴 정도 돌았거든요.
김 씨는 집에서 사실혼 관계인 20대 여성과 함께 필로폰 1회분인 0.03g을 투약한 뒤 환각 상태로 여성을 태우고 차량을 몰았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
도주 과정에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순찰차 4대와 일반 주차 차량 16대 등 차량 20여 대가 파손됐고 주차장 출입 차단기가 부서졌습니다.
일반 시민들의 어떤 안전 확보를 위해서 긴급히 차단할 필요가 있었고 타이어에 안전거리를 확보한 상태에서 사격을 한 거죠.
찾았습니다. 찾았습니다. 하고 있다, 하고 있다, 하고 있다. 대정지, 대정지! 대정지! 정지, 정지, 정지. 팔 빼세요, 앞으로. 차가 어디 찾았어요? 여기, 여기.
팔 안쪽으로 빼세요.
팔 빼세요, 팔. 팔 빼세요, 팔.